원페이지 통합사회 시장경제와 금융 중 시장의 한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한계로는 세 가지를 들 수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독과점의 문제입니다. 독과점이란 시장에 하나 혹은 소수의 공급자만이 존재하는 상태로 이들이 생산량이나 가격을 임의로 조정하여 소비자에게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즉, 생산량이나 가격을 마음대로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소비자가 피해를 입을 수 있는 것이고 가장 대표적으로 기업 간의 담합을 들 수 있습니다. 정부의 규제를 통해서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데 공정거래위원회나 이런 활동을 통해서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공재 공급 부족 현상입니다. 이는 여기서 공공재가 대가가 지불하지 않은 사람도 이용할 수 있는 재화나 서비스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국방이나 치안을 들 수 있는데 여기에는 이윤 추구에 도움이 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생산되지 않으므로 시장 경제에서는 공공재가 충분히 공급되기 어렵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무임승차할 수 있다는 문제를 지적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정부가 직접 공공재의 생산을 담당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외부 효과입니다. 외부 효과는 경제 주체가 경제활동을 하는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타인에게 이익을 주거나 혹은 의도치 않게 피해를 입히고도 대가를 치르지 않는 현상을 말합니다. 즉, 이익을 줬을 때는 외부 경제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데 이는 이익을 주지만 보상을 받지는 못합니다. 정부에서는 이를 세금을 감면해 주거나 보조금을 지원하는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외부 경제의 예를 들자면 양봉의 예를 들 수 있겠는데요. 양봉은 벌꿀을 치는 것인데, 벌, 꿀벌을 쳐서 벌꿀을 얻는 것인데 그것이 양봉업자의 의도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과수원이 있다면 꿀벌들에 의해서 과실이 많아질 수 있고 이는 의도치 않게 그 이웃한 과수원에 이익을 주게 됩니다. 반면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제주체의 경제활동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혔음에도 제재를 받을 수 없는 것, 이를 외부 불경제라고 말하는데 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세금을 높이거나 벌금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외부 불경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떤 공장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물건을 세척한다는 의도대로 어, 그 행위를 했고 그 세척한 물을 통해서 하천에 흘러들어서 그 주변에서 수산업을 하고 있는 업자에게 물고기가 수, 개체수가 줄어든달지 물고기가 죽는 등의 의도치 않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는 피해를 입혔지만 제재를 할 수 있는 어떤 구속력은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처럼 시장의 한계는 독과점 문제, 공공재 공급 부족 문제, 외부 효과 문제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